사랑하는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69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쉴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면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누군가 자신을 해치려고 말도 안 되게 헐뜯는, 즉 중상모략의 깊은 상처를 받고 괴로워하는 이가 여기 있습니다. 그는 바로 다윗입니다. 억울한 말을 들을 때 처음에는 그 말을 하는 상대방에게 분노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면 억울한 비난은 자신을 공격하는 자책으로 이어집니다. 그때는 상대방에게 분노할 때보다 더 깊이 자신을 자책하며 분노합니다. 그리고 깊은 우울한 마음의 수렁에 빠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스스로에게 문제를 찾고 깊은 곳에 있는 자신의 죄 또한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6절을 보면 중상모략을 당할 때 다윗이 어떤 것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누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자기 이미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때문에 주님을 따르며 섬기는 다른 이들까지 욕을 먹지 않을까 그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같으면 나 때문에 가족이나 교회 식구들이 욕을 먹지 않을까 그런 신경을 쓰는 것과 같은 것이지요. 여러분, 참 모순되고 아이러니컬한 것은 자기 중심적이고 마음이 고집스러운 사람일수록 자신 때문에 다른 사람이 욕을 먹을까, 피해를 당할까 그런 생각을 하거나 눈을 돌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바르게 잘 섬기고자 하는 사람일수록 다른 이들과 하나님께 신경을 씁니다. 이런 경건한 사람들은 세상의 슬픔에 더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완벽한 인간이셨던 예수님도 세상의 슬픔을 보고 아파하고 근심하셨던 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사람일수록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한없이 행복해하는 동시에 세상의 슬픔을 보면서 아파하며 슬퍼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의 고통이 나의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결론은 늘 감사와 기쁨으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지금 부당하게 중상모략을 당하며 상처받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 일로 자신을 자책하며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우울해하고 있습니까?
나 때문에 가족이나 하나님의 식구들, 교회가 욕먹는 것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억울하게 받는 비난에서 회복되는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주십시오. 누가 어려움에 빠진 것을 보면 그들의 아픔을 끌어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저것 나의 유불리를 계산하며 시간을 다 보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는 오늘 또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삶에 깊이 개입해 주시고 한없이 아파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께 받은 은혜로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그 힘으로 마음을 열고 이웃들의 문제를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손을 내밀도록 도와주소서. 오늘 하루의 삶이 기쁨으로 마무리되도록 도와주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